안녕하세요, 포니입니다. 오늘은 조금 특별한 메이크업을 준비를 했는데요. 커버 메이크업을 준비를 했습니다. 근데 커버 메이크업이 누굴 따라하는 거냐면 바로 저를 따라하는 건데요. 제가 십 년 전에 메이크업 튜토리얼을 이렇게 사진으로 만든 게 있는데 그 시리즈들 중에서 가장 인기가 있었던 그런 튜토리얼을 하나 골라서 그 메이크업을 지금 현 시대에 맞게 조금 각색해서 따라해보려고 합니다. 시작해볼까요? 첫 번째로 렌즈를 껴볼 건데요. 사진을 보니 제가 브라운 렌즈를 착용을 했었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 시대에는 세련됐어요. 그치만 지금은 좀 올드한 디자인이죠. 그래서 저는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의 브라운 렌즈를 착용을 해볼게요. 이거 LENS ME 칵테일 쓰리 칼라 완전 유명한 시리즈죠. 제가 원래 이거를 그 사워 그린인가? 그거를 꼈는데 너무 예뻐가지고 브라운도 구입을 했거든요. 브라운은 어떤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런 디자인의 브라운 렌즈를 착용을 하겠습니다. 이 렌즈가 되게 사이즈가 적당해요. 그래서 좀 꼈을 때 일명 개눈이라고 하죠. 개눈이 안 되고 이게 그 실리콘 렌즈예요. 그래서 산소 투과율이 높아서 오래 착용해도 눈이 답답하거나 막 핏줄이 엄청 올라온다거나 하지 않더라고요. 그 다음은 쿠션을 사용을 해볼게요. 마이크로핏 쿠션 일공일 호 사용을 할 건데 나머지 호수가 맞을 것 같았는데 어두워서 저는 일공일 호를 주로 사용을 하는 편이에요. 저는 우선 유분감이 많이 없는 건성 타입이거든요. 근데 시간이 지났을 때 수정 화장을 할 때 보통 막 모공이 되게 강조되면서 오히려 뜨는 경우가 있거든요. 쿠션을 덧바르면. 근데 이거는 덧발라도 전혀 밀리지가 않고 밀착이 잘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새 날씨가 더워서 밖에서 수정할 일이 꽤 있는데 엄청 잘 쓰고 있어요. 제 피부가 시즌마다 바뀌긴 하는데 보통 이십일 호와 이십삼 호의 중간 정도 되는 그 정도 피부톤인데 이 일공일 호 넘버가 되게 잘 맞더라고요. 음, 그리고 너무너무 제가 마음에 드는 게 커버가 잘 되는 쿠션 바르면 되게 답답해 보이는 거 있어요. 막 너무 cakey한 느낌? 근데 얘는 커버가 잘 되거든요. 지금 보면 실핏줄이 다 가려졌는데 안 답답해 보여요. 되게 맑게 표현되는 느낌? 이렇게 쿠션까지 발랐습니다. 그 다음 단계는 캔메이크의 스틱 컨실러 사용을 해볼게요. 사용할 브러쉬는 크리니크 컨실러 브러쉬 사용을 해볼게요. 아, 그 당시 튜토리얼 촬영을 할 때만 해도 잡티가 별로 없었어요. 그래가지고 그때는 커버를 잘 안 했던 기억이 나는데 지금은 컨실러 생명이야. 컨실러 없으면 안 돼요.
이렇게 브러쉬에 남아있는 여분으로 이렇게 점막 부분에 남아있는 붉은기도 가려주세요. 그리고 코 밑에 붉은 혈관도, 여기 코 있잖아요. 여기 코 안쪽에 <laughs> 여기 커버 잘 안 하잖아요. 그럼 콧구멍 대박 커 보여요. 할 거면 확실하게 안쪽까지! 그 다음은 파우더 차례입니다. 이 제품은 역시나 루즈 파우더를 사랑하는 일본에서 인기가 많은 제품이더라고요. 이게 커버력은 많이 없는데 그냥 가볍고 보송보송하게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 튜토리얼을 보니까 파우더를 생략하실 분은 생략하라고 써있더라고요. 근데 그게 그렇게 적었던 이유가 그 사진 보시면 얼굴이 되게 약간 쉬머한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굳이 유분기를 잡을 필요가 없으신 분들은 얼굴 전체에 파우더를 안 바르셔도 상관이 없는 메이크업이에요. 그렇지만 저는 바르겠습니다. 왜냐면 그 튜토리얼에서도 발랐거든요. 사용할 브러쉬는 피카소의 일삼삼 번 사용을 해볼게요. 이 파우더가 지금까지의 피부 화장을 좀 고정시켜주는 역할을 하잖아요. 그래서 제일 조심스러워야 돼요. 제일 가장 부드러운 브러쉬로 제일 세심하게 살살살. 그 다음은 이목구비에 음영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사용할 브러쉬는 피카소의 이이사 번 브러쉬 사용을 해볼게요. 튜토리얼을 보니까 이 눈썹에서부터 코벽으로 이렇게 하라고 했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트렌드가 바뀌었잖아요. 그리고 조금 더 제 얼굴에 어울리는 쉐딩을 찾았기 때문에 그냥 맨날 하는 것처럼 이 코벽이 아니라 눈 앞 코너에서부터 눈두덩으로 흐르게 쉐딩을 넣을게요. 그걸 만들 당시에는 싸이월드에 이미지가 길게 올라갈 수 없게, 그러니까 크기가 제한이 되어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내가 만들 때 아, 이 많은 튜토리얼 과정을 다 담아야 되는데 못 담겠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눈만 이렇게 하라고 적어놨는데 사실은 그때도 코 쉐딩이랑 뭐 주변 쉐딩은 다 했었었던 상태입니다. 자, 이렇게 이목구비 음영까지 마쳤고요. 그 다음은 눈썹이에요. 눈썹을 보니까 되게, 되게 옛날 스타일로 그렸더라고요. 아, 저, 저는 원래 옛날부터 일자 눈썹이 너무 안 어울려가지고 일자 눈썹을 한 이미지는 뭐 어느 브랜드사에서 연출을 그렇게 해달라고 요청을 했거나 아니면은 일자 눈썹을 위한 메이크업을 할 때 빼고는 옛날 사진도 찾아볼 수가 없는데 그때는 아치가 너무 심했어. 어쨌든 그 느낌을 살려야겠죠? 똑같이 하는 거니까, 커버 메이크업이니까. 그리고 눈썹 색이 너무 붉게 그렸더라고요. 머리는 검정색인데. 어쨌든 그래서 붉은 색깔을 맞추기 위해서 사용해볼 제품은 에뛰드하우스 눈썹 제품 사용해볼 거고 공사호 레드 브라운 사용을 해보겠습니다. 좀 다행인 게 머리가 지금 약간 붉은색이 또 들어갔어요. 그래서 나름 어울릴 것 같아요. 약간 지금 스타일은 아니고 옛날 일본에서 유행했던 그런 아치 형태를 그렸었네요. 이 정도면 사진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내 머리색이랑 잘 맞네, 색깔. 괜춘하네. 아, 이 스크류 브러쉬는 집에 없으신 분들도 좀 있으실 거예요. 물론 아이브로우 제품에 대부분 달려있긴 한데 있으면 정말 좋아요. 하나씩은 구비를 해두세요. 이렇게 눈썹 그릴 때 좀 진하게 그려진 부분이나 좀 색깔이 이렇게 블렌딩 돼야 된다, 그런 부분 이렇게 스크류 브러쉬를 해주면 진짜 잘 풀려요. 그리고 그 다음 단계는 눈썹산 바로 아래쪽에 하이라이트를 주어 입체적으로 표현합니다. 글로시한 피부 표현이 포인트라 크리미한 질감의 제품을 사용했대요. 아, 근데 이 언니 진짜 왜 이런 걸 사용을 한 거야 정말. 아니, 이런 기분인가 봐요. 어, 누군가 내 튜토리얼을 보는데 이 효과를 주고 싶은데 제품이 없어! 이 느낌이구나. 아, 진짜 제가 찾느라 진짜 힘들었어요. 크림 섀도우에 이런 게 별로 없더라고요, 제가. 그래가지고 그냥 크림 섀도우 말고 크리미한 느낌을 연출해주는 펜슬을 사용을 할게요. 이렇게 쉬머한 느낌을 내주는 펜슬이에요. 근데 이 제품은 눈썹 산에 바르라고 나온 제품인데 아이 메이크업에는 쓰기가 되게 부적절하더라고요. 고정력이 전혀 없어요. 어쨌든 시키는 대로 눈썹 산 부분에 살짝만 발라보겠습니다. 요 정도? 지금 잘하고 있나? 요, 요 정도? 오, 엄청 반짝거리네. 음, 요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어, 그 다음은 캐러멜 컬러의 섀도우를 눈두덩이에 발라주세요. 하, 되게 고민을 많이 했어요. 맥의 카지노를 쓸까 아니면 다른 거 쓸까 하다가 로드샵을 쓰는 게 더 편하실 것 같아서 로드샵 중에 튜토리얼과 비슷한 컬러를 뽑아봤습니다. 아, 이때는 브러쉬가 별로 없었네. 막 되게 이상한 걸로 발랐네. 사용할 브러쉬는 소니아 카슈의 넘버 일일육 번 사용해볼게요. 얘를 묻혀가지고 조금 털어주고. 오, 눈두덩이에 되게 넓게 발랐네요.
시키는 대로 넓게 발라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은 지금 사용했던 컬러보다 한 톤 어두운 컬러로 아이 홀 영역을 따라서 자연스러운 음영을 넣어달래요. 깊은 눈매를 표현하는 중요한 역할을 해요. 라고 느낌표를 딱 이렇게 해놨는데, 그래서 제가 선택한 섀도우는 맥 트윙스입니다. 아, 이 섀도우 진짜 되게 많이 썼죠? 저 옛날에 책 출판할 때 지금은 우리 신랑이 된 남자친구가 너무너무 축하한다면서 맥의 여러 가지 베스트 컬러들을 이렇게 사줬거든요. 그 중에 하나예요. 되게 제가 좋아하는 붉은 벽돌색의 섀도우입니다. 사용할 브러쉬는 피카소 브러쉬의 이일구 번 사용해볼게요. 이렇게, 이렇게 쌍꺼풀 라인부터 이렇게 발라야 되겠네. 그려놓은 모양을 보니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부메랑 모양처럼 슉 이렇게? 뭔가 바보가 된 기분인데 지금? 내 화장을 내가 잘 못 따라하겠어. 지금 저 십 년 전에 저한테 물어보고 싶어요. 지금 나 잘하고 있는 거냐고. 잘하고 있나요, 포니씨? 이 정도면 비슷합니까? 이렇게 쌍꺼풀 라인을 따라서 바르고 이렇게, 이렇게 부메랑처럼 이렇게 슉. 그 다음에는 한 톤 더 어두운 컬러의 섀도우를 끝에 발라달래요. 눈 끝에. 그치만 저는 아까 사용했던 트윙스로 조금 더 진하게 덧바르는 식으로 진한 컬러를 표현을 해볼게요. 이렇게 눈 끝에를 덧바르면 똑같은 컬러지만 더 진하게 나오죠. 기억난다. 이거 만들 때 사실 이때 저는 학생이고 메이크업을 막 전문적으로 해봐야지 하는 때가 아니어서 그냥 저희 엄마 화장대에 있는 그 이름 없이 그냥 화장품 가게에서 샀던 넘버도 없는 그런 제품을 이렇게 팔레트에 쫙 붙여놓은 게 있거든요. 그 물감 쓰는 그 팔레트에. 그걸로 막 했었거든요. 지금의 저를 만들어준 팔레트인데 어디 갔냐 그거. 이 정도면 사진이랑 되게 비슷하게 나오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 다음은 블랙 펜슬 라이너로 속눈썹 사이사이를 메꾸듯 그려줍니다. 그리고 눈꼬리를 길게 빼주세요. 살짝 오버돼도 괜찮아요. 크크 이러면서 너스레를 떨어놨네요. 어, 블랙 펜슬은 그러면 더 페이스샵의 이 펜슬을 사용을 해볼 건데요. 이 아이라이너가 엄청 잘 번져요. 이거는 현 시대의 아이라이너가 아니고 정말 제가 이거 튜토리얼 만들었을 때 나올 법한 그런 제품력의 제품인데 이거는 고정력이 진짜 아예 없거든요. 그냥 그리고 나서 몇 분 지나도 이렇게 문지르면 다 번져요. 근데 제가 이걸 왜 선택했냐면 제가 이 튜토리얼에 썼던 이 아이라이너 제품이 아직도 생각나요. <laughs> 미샤 건데 이거가 정말 엄청 잘 번졌어요. 근데 왜 이걸 썼는지는 의문이지만 이걸 진짜 짜리몽땅이 될 정도로 맨날 썼었던 기억이 나요. 그래서 최대한 비슷한 느낌을 살리기 위해 엄청 잘 번지는 펜슬로 그려볼게요. 근데 이런 잘 번지는 펜슬들은 그냥 무조건 지양할 게 아니라 스모키 메이크업 할 때 underline에 검은색 섀도우로 번지게 하기가 너무 어렵잖아요. 그럴 때 이런 펜슬로 먼저 그냥 두툼하게 그려주고 브러쉬로 막 문지르면 되게 쉽게 하실 수 있어서 진한 메이크업 할 때 엄청 추천을 합니다. 이렇게 기본 아이라인을 그려주고 눈꼬리는 좀 길게 오버돼도 괜찮다고 했으니까 길게 빼봅시다. 이게 사진을 보면 아시겠지만 눈을 되게 그 나카시마 미카처럼 길게 그렸어요. 그래가지고 그 느낌을 그대로 살려볼게요. 포니씨가 길게 빼도 괜찮다고 했으니까 전 포니씨만 믿고 길게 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underline은 점막에 얇고 진하게 채우래요. 그리고 끝에서부터 중간까지는 조금 더 두껍게 그려달라고 써있어요. 얇고 진하게, 얇고 진하게. 와우. 아니 이때는 왜 이렇게 이런 메이크업을 좋아했지? underline 점막 다 채워가지고 엄청 진해 보이는 거 있잖아요. 그런 거 좋아했어요. 이렇게 채워주고 그다음에 끝에서부터 중간까지. 생각보다 사진을 보면 되게 두툼하게 그렸는데요? 그리고 다음 단계를 읽어보니까 위에 썼던 캐러멜 색깔 섀도우를 이 두껍게 그린 라인에 이렇게 번지게 발라달래요. 그래서 방금 썼던 이 색깔의 섀도우를 번지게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용할 브러쉬는 엘프의 컨실러 브러쉬 사용해볼게요. 이게 어떻게 컨실러 브러쉬지? 뭐 사용할 수는 있는데 좀 도톰한데 얘를 이렇게 번지게 하래요. 덮듯이. 그리고 나서 어, 그림으로 친절하게 설명을 해놨는데 눈꼬리 뒤쪽을 underline의 끝이랑 연결되도록 좀 이렇게 번지게 하래요. 되게 어려운 스킬을 막 시켰네. 이거 할 땐 펜슬을 이렇게 세우기보다 눕혀가지고 힘을 싹싹 빼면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새끼손가락 등으로 살짝 끝을 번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튜토리얼에는 없는데 보니까 앞트임까지 했더라고요. 그래서 펜슬로 이렇게 앞 코너도 추가로 그려줄게요. 그리고 그 다음은 마스카라를 잊지 말아달라고 이렇게 하고 있네요. 이 마스카라도 사실 찍고 싶었는데 이 싸이월드 제한 사진 크기 때문에 사진을 차마 못 넣었어요. 그래가지고 글로 이렇게 간단하게 설명을 했네요. 그리고 이때는 속눈썹의 신세계를 접하기 전이라 마스카라를 굉장히 열심히 발랐는데 저도 오늘 굉장히 열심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마스카라는 크리니크의 래쉬 파워 볼류마이징 마스카라 사용해볼게요.
나 이거 튜토리얼 찍을 때 마스카라 뭐 썼지? 아마도 그때 유행했던 미샤 엄청 썼던 거 그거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진짜 그때에는 제품들이 하나같이 다 잘 번졌었어. 그런 거 보면 진짜 이 뷰티 산업이 정말 빠르게 성장하고 있는 것 같지 않아요? 저도 평소 같았으면 속눈썹을 붙여가지고 이 룩을 조금 더 극대화시켰을 텐데 오늘 뭐 포니 언니가 시키는 대로 해야지 뭐. 마스카라만 발라서 속눈썹을 강조를 해볼게요. 아니 그때는 솔직히 속눈썹을 안 붙여도 되게 볼륨 있어 보이고 막 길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속눈썹이 숱이 없어. 소, 속눈썹도 탈모가 오나요? 제가 그걸 언제 제일 느끼냐면 막 외장하드 정리하다가 옛날에 미니홈피 시절에 사진 그 리뷰용으로 찍었던 접사 사진 보면은 피부결도 장난 아니고 막 솜털밖에 안 보이고 속눈썹 숱도 엄청 많고 머리숱도 엄청 많고 세상에 영원한 건 없나 봐요. 이렇게 속눈썹도 인조 속눈썹 없이 마스카라로 연출을 해봤습니다. 그리고 좀 다른 얘긴데 그 누구나 다들 돌아가고 싶은 시절이 있잖아요. 되게 좋아하는 시절이 있으실 텐데 저 같은 경우에는 두 가지 시절로 나뉘어요. 첫 번째는 그 X세대 때 응답하라 드라마에 나오는 그 시절. 그때가 너무너무 그립고, 그리고 두 번째는 그 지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는 튜토리얼 속의 그 시대, 싸이월드가 한창 유행했을 그 시절, 그 두 가지 시절이 너무너무 그리운데, 아, 제가 X세대 때 유행했던 혹은 그 전부터 유행했던 잡지가 있어요. 뭐 가령 키키나 신디 더 퍼키, 세, 세시, 세시 지금도 있나? 아무튼 뭐 그런 거 있잖아요. 제가 그 잡지 모았었거든요. 막 키키를 진짜 많이 모았었어요. 근데 잡지 과월호가 구하기가 엄청 힘들더라고요. 그러니까 비교적 최근인 이천십 년 막 이런 건 구하기 쉬운데 막 천구백구십팔 년도, 이천 년도 막 이런 거는 진짜 구하기 힘든 것 같아요. 아, 엄마가 잡지를 다 버려가지고. 아무튼 잡지 혹시 있으신데 양도를 원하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직거래 가능합니다. 어, 이제 아이 메이크업은 다 끝난 것 같아요. 그 다음 단계가 이제 블러셔와 뭐 입술과 쉐딩과 그런 단계들인데, 하, 계속 말하지만 싸이월드의 이미지 초과가 되면 안 되기 때문에 눈만 이렇게 요약해서 튜토리얼을 만들었었는데 그 나머지 부분을 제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사진에서는 제가 제 기억으로 아마 단델리온 블러셔를 사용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아무래도 이 보정된 사진을 여러분들이 좋아해 주셨기 때문에 색 보정이 된 사진의 느낌을 연출을 해볼게요. 그래서 조금 더 푸른빛이 감도는 블러셔를 사용을 해볼게요. 되게 탁한 핑크인데 흰빛이 많이 돌아서 청순한 메이크업 그리고 눈이 강조돼야 되는 메이크업에 두루 어울리더라고요. 두근두근 메이크업에서 썼던 제품이죠. 아! 저 오늘 손톱도 똑같이 했, 했어요. 사용할 브러쉬는 피카소의 백팔 번 사용해볼게요. 그래서 보니까 지금 볼 중앙이라기보다는 얼굴의 외곽 부분에 더 블러셔 컬러를 진하게 바른 것 같아요. 저도 오래돼서 잘 기억이 안 나요. 아, 포니 언니 진짜 블러셔랑 나머지 알려주지. 이렇게 짧게 만들어가지고 뭐 썼는지 기억도 안 나네. 이 색깔 진짜 이쁘죠? 이렇게 약간 얼굴의 외곽 부분 위주로 발라줬습니다. 그 다음에 쉐딩을 해볼 건데 사실 쉐딩을 이때도 했어요. 기억나요. 했는데 진하게 바르지 않았던 것 같아요. 그래서 레브론의 파우더로 나온 제품인데 어두운 컬러인 팔사공 번 미디움 컬러 사용해볼게요. 사용할 브러쉬는 맥의 일육팔 번 브러쉬 사용을 해볼게요. 그냥 얼굴 외곽 컬러가 목이랑 차이가 많이 나 보이지 않게 자연스러운 음영만 주는 용도로 이 컬러를 자주 사용하고 있어요. 이 정도. 어, 마지막으로 립 메이크업이 남아있는데요. 뭐 썼는지 정말 기억이 안 나요. <laughs> 그래서 보니까 안에는 약간 진한 색으로 살짝 그라데이션을 주고 전체적으로 좀 옅은 핑크 컬러의 립글로스를 발랐던 것 같거든요. 진짜 궁금하네, 뭐 썼는지. 우선 안쪽으로 조금 진한 붉은기를 넣어주기 위해서 베네틴트를 사용해볼게요. 이거 완전 귀엽죠? 미니어처예요. 제가 여행 다닐 때 주로 갖고 다니는 제품. 얘를 입술 안쪽에 진짜 조금만 한 요 정도? 그 다음 투명 립글로스는 메이크업 포에버 제품 사용해볼게요. 번떡번떡하게. 그 다음 이게 색깔은 없는 립글로스지만 사진을 보니까 립 라인을 딱 광택감이 엣지가 살게 그리지 않고 약간 번지게 표현했어요. 그래서 저도 손끝으로 이 광을 약간 부드럽게 펴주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포니의 십 년 전 메이크업 따라하기 완성!